지금 혹시 시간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여쭤보니까 순위대로 나열은 하고 있고 일, 이, 삼, 사, 오라는 이런 식으로 나열은 하고 있고 내가 당장 급한 업무부터 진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앉은 자리에서 <laughs> 첫 만남에 바로 숙제를 내드렸습니다. 내일부터 다음 주에 제가 한 번 또 방문을 할 텐데 저를 만나기 전까지 리스트한 업무들에 대한 팀장님은 시간 견적을 짜고 실제 활용한 시간을 옆에 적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랑 다음 주에 만났습니다. 그 팀장님이 제가 출근하자마자 연구원님 하시면서 그 작성한 종이를 가지고 뛰어오시는 겁니다. 그 제가 역삼에 위치한 슬립테크 스타트업 M기업에 갔을 때의 일입니다. 실제로 이 기업은 앱스토어 일 위를 찍었던 적도 있었는데요. 마케팅 팀장님이 저에게 요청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사실 컨설턴트들이 컨설팅을 하기 전에 저희는 가인지 컨설팅 그룹이니까 가인지 경영 진단이라는 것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직원들을 인터뷰하고 질의응답을 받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어, 마케팅 팀장님이 시간 관리가 안 된다고 하셔서 제가 이십 분을 들었습니다. 연구원님, 제가 사실 업무는 너무 많은데 매일 야근도 하고 주말에도 일을 하고 또 오면서도 일을 하면서 오고 이렇게 투덜투덜 되시긴 하셨지만 결론적으로 마음속에는 이 잘하고 싶은 마음이 좀 있으신 분이셨습니다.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십 분 동안 들으면서 제 머릿속에는 우선순위는 세우셨을까? 또는 시간 견적은 얼마나 되셨을까? 뭐 이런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다 들어드리고 나서 질문을 드렸습니다. 지금 혹시 시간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여쭤보니까 순위대로 나열은 하고 있고 일, 이, 삼, 사, 오라는 이런 식으로 나열은 하고 있고 내가 당장 급한 업무부터 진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앉은 자리에서 <laughs> 첫 만남에 바로 숙제를 내드렸습니다. 내일부터 다음 주에 제가 한 번 또 방문을 할 텐데 저를 만나기 전까지 리스트한 업무들에 대한 팀장님은 시간 견적을 짜고 실제 활용한 시간을 옆에 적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랑 다음 주에 만났습니다. 그 팀장님이 제가 출근하자마자 연구원님 하시면서 그 작성한 종이를 가지고 뛰어오시는 겁니다. 그 요점은 본인이 생각했던 견적과 실제 수행한 시간의 차이를 일을 하면서 이제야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경영자분께 이제 말씀을 해, 하셔서 요청을 하셔서 한 달간 제게 개별 코칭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에 구성원들의 성장을 이끄는 이제 팀장 직책 역할과 또 직무 역할을 원만히 감당하게 되었고, 실제 경영자와 원온원을 하는데 경영자의 피드백을 들어봤을 때 그분의 생산성이나 리더십이 좀 더 향상된 것 같고 또 분위기를 많이 주도해준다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 기업이 미국 진출을 했는데 해외 진출을 위한 핵심 인재로도 지금까지도 계속 성장을 내고 계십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여러 가지 <laughs> 이유가 있겠지만 시간 견적, 실제로 그 시간을 기록하고 하는 그 시간 견적을 통해서 그 사람의 성장도 하고 뭐 직책도 맡으시고 뭐 핵심 인재가 됐다, 뭐 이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 이, 이게 뭐 가능합니까 이게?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은 이 기업을 이 팀장님과 마무리로 얘기를 하면서 저는 아직도 첫날에 연구원님이 시간 견적을 짜오신 숙제가 기억이 난다 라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하버드, 비지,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의 한 article에 따르면 조직에게 가장 잘 관리되지 않는 것 중 하나가 이제 구성원들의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텔의 전 씨이오 앤디 그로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료 직원들이 사무실 비품을 슉 훔치는 일을 허용하지 않는 것처럼 어느 누구도 동료 또는 관리자의 시간을 도둑질하도록 내버려 두면 안 된다 라고 강조해서 말을 했었는데요. 조직의 리더로서 나의 업무를 대신해주는 이 구성원들에 대한 시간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리더의 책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런 시간을 도둑질하는 건 사실 우리가 모르고 의도치 않게 또 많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훌륭하신 이제 우리 온라인 일잘러 트레이너 같은 이런 분들이 계시면 좋겠지만 조직의 많은 리더들이, 리더들이 실제로 구성원들이 이런, 하, 이런 변화를 이끌어가는 데 있잖아요.
네.
이게 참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들이 있습니까?
네. 또 이제 리더들이나 경영자분들이 구성원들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사례를 또 하나 가져왔습니다. 네, 요약하면 가장 좋은 것은 리더가 먼저 작은 성공을 경험하고 그, 구, 그 노하우를 구성원에게 독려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가산에 위치한 D기업입니다. 키도 훤칠하시고 머리도 저보다 훨씬 짧으신 포마드 머리에 운동을 좋아하시는 열정적인 대표님이 계셨습니다. 어느 날 고민이 있으시다고 경영자 미팅 시간에 얘기를 꺼내셨습니다. 연구원님, 제가 경영자가 되고 나서 업무가 공중에 둥둥 떠다니는 것 같습니다. 연구원님이 시간 목표 관리에 이제 탁월하신 것으로 아는데 오후 시간에는 좀 저를 코칭하는데 시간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전에는 이제 컨설팅을 진행을 하고 오후에는 코칭을 진행했습니다. 경영자 코칭을 진행을 했고요. 원리는 똑같았습니다. 대표님이 해야 하시는 업무들 중에 우선순위를 한번 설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딱 세 가지만 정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표님이 즉 해당 책상에서 이제 포스트잇에 여러 가지 써놓은 것들 중에 세 가지를 뽑으시더라고요. 그 세 가지 중에서 아래쪽에 예상하시는 시간 견적, 소요 시간을 한번 작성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대표님이 작성을 하셨고 실제로 저랑 오후에 점심 이후에 미팅이 끝난 이후에 퇴근 전에 한 번 더 만났습니다. 오늘이 끝나고 나서 대표님 왜 시간 견적과 다른 것 같으십니까? 또는 어떻게 시간 견적을 잘 맞추셨습니까? 이런 저희가 하고 있는 피드백 에이에이알을 함께 진행했습니다. 이것을 이제 저 노트는 대표님이 실제로 저에게 코칭을 받으시면서 본인이 작성하셨던 노트를 함께 찍은 것이고요. 이제 대표님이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을 발견했다고 어느 날 제게 찾아오셨습니다. 그 내용은 오전에 아침에는 본인이 집중이 잘 되고 오후에는 시간 견적이 계속 틀려진다 라는 것을 지식을 발견하셨다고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집중할 수 있는 그 환경을 통해서 생활 패턴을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출근하시고는 집중할 업무들을 처리하시고 또 점심 식사 이후에 비교적 에너지가 덜 드는 메일을 읽거나 또 코칭을 받거나 구성원들과 one-on-one을 하거나 이런 업무들을 구성을 하셨습니다. 그 이후에 본인이 겪었던 노하우들을 경영자 스피치, town hall 시간에 구성원들에게 이야기도 많이 하시고, 또 일을 실제로 주실 때 팀장님 이 업무는 한 얼마 정도 걸릴 것 같은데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주시기도 하십니다. 구성원들 중에 팀장이 아닌 구성원들 중에 지나가다가 어, 지금 하고 있는 업무는 얼마, 몇 번째 우선순위입니까? 그리고 이에 대한 시간 견적은 얼마나 됩니까? <laughs> 이런 질문도 계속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무님이 저랑 점심 식사를 할 때가 있었는데, 요새 연구원님, 요새 대표님이 많이 달라지신 것 같습니다. 뭔가 달라졌어요 라고 계속 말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시간 견적에 이제 여러 가지 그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방금 그 우리 D기업의 대표님처럼 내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언제인지를 발견하고, 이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네, 맞습니다.
내가 조금 더 이 집중력을 잃을 것 같은 시간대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 근데 확인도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시간 관리, 특별히 시간 견적에 대한 이야기.
네.
이런 게 지금 어떻게 해서 이 근거들이나 아니면 좀 뭐 좀 더 좋아진 것들이 있었을까요?
또 다른 간단한 사례를 제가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또 다른 기업의 대표님이셨습니다. 그 대표님은 제가 시간 견적과 우선순위, 피드백, 우선순위, 시간 견적, 피드백 이렇게 동일하게 사이클로 코칭을 해드렸었는데, 그 대표님은 오전에 머리를 워밍업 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출근하시자마자 이제 핵심 뭐 투자사나 메인 고객사들의 업무를 답변하는 데 시간을 할애하시고, 또 중요한 씨에스를 우선순위로 회의 때 나눌 중요한 씨에스를 검토하시는 데 시간을 쏟으시, 쏟으시기도 하셨습니다. 이렇듯 말씀하신 대로 본인마다 우선순위가 다르고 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결국에 이제 측정을 해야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를 해야 개선을 할 수 있습니다. 피터 드러커의 유명한 말인데요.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를 할 수가 없고, 관리할 수 없으면 개선을 할 수 없다. 이 앞에 두 사례의 공통점은 본인이 어떤 시간에 집중할 수 있는지를 이제 기록을 통해서 찾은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제 나름의 인사이트를 좀 더 추가드리면, 피드백 전까지는 그러니까 우선순위와 시간 견적을 내는 이 과정에서 무조건 숫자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경영자분들이 실제로 업무를 구성원들에게 피드백을 해드리거나 또 성과에 대한 피드백을 해주고 싶은데 사실 어떻게 해줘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연봉 재계약 시즌에 이 사람을 어떻게 평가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것도 동일한 맥락이고요. 업무의 우선순위를 매기고 각 우선순위대로 시간 견적을 짜온다면 숫자가 남게 됩니다. 그 숫자가 남은 것대로 그대로 됐는지 되지 않았는지에 대한 피드백을 함께 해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많은 그 일들, 그리고 회사에서 많은 것들이 돌아가는 과정에서 사실은 그냥 하던 대로 하거나 그냥 요 정도 수준에서 머물러 있, 있고 싶은 사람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 사람이든 조직이든 특별히 경영자이든.
맞습니다.
그러니까 피터 드러커의 그 핵심 이야기처럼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 없다는 얘기가 눈으로 보여지지 않으니까 그것을 어떻게 이게 잘 되고 있는지 뭐 안 되고 있는지도 봐야 되고, 이 관리가 안 된다는 거는 즉 개선할 수 없다, 더 좋아지는 것이 <laughs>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인데, 그 이야기를 통해서 우선순위도 결정하고 시간 관리를 통해서 피드백을 통해 개선할 수 있다는 여지를, 그리고 개선할 수 있다는 실제 사례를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이제 비단 시간 관리뿐만 아니라 많은 영역에서 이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 없고 관리할 수 없으면 개선할 수 없다, 이 이야기가 우리 경영자분들한테도 조금 더 좀 와닿았으면 좋겠고, 이게 모든 영역에서 목표를 세우든 실행을 계획하든 피드백을 하든 시간 관리를 하든 이 영역에서 좀 많은 부분에서 방금 나눠주신 인사이트처럼 좀 적용해 보시고 실제로 우리 기업에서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음.
근데 그러기 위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대표님이 좀 먼저, <laughs> 대표님이 좀 먼저, 팀장이 먼저, 리더들이 먼저 해서 그 성과를 나눈다는 거, 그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
네.
아, 그 그냥 내가 어디서 좋은 거 배워왔으니까 이거 해 이러면 잔소리고 하기 싫죠. 누가 하고 싶겠습니까?
맞습니다.
리더가 먼저 하는 게 솔선수범하는 모습이 참 중요한데, 여기까지는 알겠어요. 이제 경영자의 업무도 알겠고, 자, 우리 리더들의 업무도 알겠고, 더 좋은 성과도 내는 거 알겠는데, 자, 이게 회사가 혼자 일하는 곳이 아니잖아요. 함께 일하는 곳이고, 뭐가 많죠? 회의가 많아요.
회의가 많습니다.
회의가. 회사에서는 개인 업무 말고도 회의가 엄청 많은데, 아, 이것도 회의도 여러 가지 할 얘기가 많습니다. 근데 <laughs> 핵심은 지금 하고 있는 회의에서 어떻게 시간관리법을 적용할 수 있을까요?
네, 회의할 때도 비슷하게 적용하시면 되는데 제가 한 가지 사례를 바로 들고 왔습니다. 천안에 위치한 아이티 기업 S기업의 사례입니다. 이제 구성원들은 매일 야근을 하고 열심히 일을 하는 것 같은데 삼 분기 연속 적자가 났습니다. 그 기업은 사실 서로 도와주고 또 업무에 대해서 알려주고 이런 분위기도 좋았습니다. 흔히 말하는 우리 애는 착해요 이런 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도와주다 보니까 본인의 일을 하지 못하고 남의 일만 도와주는 주다가 뭐 몇 날 며칠을 보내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 개발자 집단이니까요. 미팅도 하루에 두 번 이상씩 굉장히 많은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도움을 요청할 때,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을 요청하거나 일을 줄 때 예상 소요 시간을 늘 함께 말하십시오 라고 했고, 그것을 그라운드 룰로 세웠습니다. 동시에 제가 오후 시간 중 일부를 임원 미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임원 미팅에서 아이알, 피알, 에이치알 각 한 주제씩 나눠서 전체 임원 미팅이 오십 분 이내로 무조건 끝내셔야 됩니다 라고 가이드라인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른 one-on-one 미팅은 사십 분 이내로 끝내셔야 됩니다 라고 가이드라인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그 시간을 활용할지에 대한 피드백을 미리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네 명, 네 분이 계신 임원 미팅에서도 대표님이 다음 주에 찾아오셔서 연구원님, 이 사전 어젠다를 미리 좀 공유를 해야겠습니다. 사전 어젠다로 공유를 안 하니까 어떤 어젠다가 있는지 말하는 데만 삼십 분이 지나서 실질적인 회의 시간을 지키기가 어려웠습니다 라는 이런 지식을 발견해서 사전 어젠다를 미팅 전에 엄-, 협업 툴에 업로드하기도 하고, 그 일이 완성되었을 때 제가 이전에 청사진 원칙을 말씀드렸는데 완성되었을 때 우리는 이렇게 좋아질 거야 라는 것들을 원온원에서 미리 알려주시면서 시간 내에 마무리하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 티비 아래에 있는 이 흰색의 시간을 측정할 수 있는 표지, 시간, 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오 분으로 맞춰 놓으면 빨간색이 점점 줄어들면서 이제 영이 되는 그런 시간을, 회의 시간을 지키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안에서 시간을 어떻게 지키면서 우리의 품질, 회의 품질을 높일 수 있을까 하는 여러 전략들을 구상을 하게 된 것이죠. 결국에 이제 시간 견적과 피드백, 동일한 사이클을 계속 반복한 것이라 보시면 됩니다. 결국 이 기업은 지난 분기 대비 거래처가 십 퍼센트 늘었고 야근, 구성원들의 야근 일수는 이십 퍼센트 줄어드는 등 실제로 회의를 통해서 낭비하는 시간들을 굉장히 많이 줄어, 줄인 사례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회의 시간을 좀 줄이고 줄이고 일하는 시간을 그만큼 늘렸으니 거래 주수도 늘고 야근 일수도 좀 줄었다 뭐 이런 건데, 이게 측정을 그 거래 그 매출은 이해가 되는데 야근 일수도 측정을 하는군요.
네. 네, 맞습니다. 여기 경영지원팀에서 야근 일정 책정을 하고 있길래 제가 어 이거 쇼미더지식에서 써야겠다 하고 지난 분기와 이번 분기 한번 세봤습니다.
<laughs> 예. 야근 일수 줄어드는 건 너무 바람직한 것 같아요. 너무 바람직한 것 같고, 사실 회의라는 게 시간을 단순히 줄이자 이게 목적은 아니고 그 얻고자 하는 그라운드룰도 말씀하셨지만 얻고자 하는 것을 제대로 얻는 것이 핵심인데, 이 회의가 조금 더 생산적으로 되기 위한 그 장치로 시간 관리, 아까 그 빨간색 그 도구도 쓰셨고, 음, 여러 가지를 좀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시각화할 수 있는 도구도 있습니다.
어, 다양한 도구들, 툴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을 실제로 사용해 보셨는지 좀 후기를 좀 들려주신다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음. 네, 제가 실제로 쓰고 몇몇 경영자분들을 코칭했던 도구는 이제 쓰리피 바인더라는 시간관리 도구이고요. 이제 시간을 분석하고 주 단위의 시간, 월 단위의 시간까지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쓰리피 바인더라는 툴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진입 장벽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장에서 해, 해당 기업에 이런 특강을 하고 나서 시간관리법을 도입을 할 때는 구글 캘린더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구글 캘린더에 내가 실제로 진행할 업무들을, 업무 리스트들을 협업 툴이나 구글 캘린더에 미리 작성을 하시고 내가 실제로 진행했던 시간을 한 번 더 기록하시면 이제 칸이 두 개가 나오거든요. 그랬을 때 이쪽 칸과 이쪽 칸의 길이가 다르면 우선순위가 달라지는 겁니다. 여기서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내가 나의 성과를 위해서 했던 업무는 구글 캘린더에 빨간색으로 표시를 하고, 내가 남의 성과 또는 뭐 자료 정리 이런 것들에 집중을 한 시간은 노란색 또는 주황색으로 기록을 하면 내가 일주일 동안에 구글 캘린더를 모았을 때 빨간색의 수가 얼마나 되는지, 내 성과를 위해서 얼마나 일했는지, 남을 돕기 위해서 또는 비부가적인 업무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도 피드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실천하실 때는 구글 캘린더를 한번 추천드리고요. 또 구글 캘린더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업무, 업무명 옆에 시간 견적 그리고 소요시, 예상 소요 시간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따 제가 양식지도 하나 가져왔으니 그것을 또 참고해 보시면 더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음흠. 역시 컨설팅의 양식과 자료를 다 주는 <laughs> 가인지 컨설팅 그룹.
맞습니다.
맞아요. 저도 이제 바인더도 써보고 구글 캘린더도 써보고 다양하게 써봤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 언더백 기업은, 언더백 기업은 이제 우리가 쓰고 있는 협업 툴과 가장 가까이에 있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주 볼 수 있는 거, 쉽게 접근해야 이게 핵심이거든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툴로 일단 시작해 보셔라. 일단 시작해야 그 다음 피드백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이 강의를 함께 나누시는, 쇼지를 함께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은 시간관리 툴이 아직 안 쓰신다면 간단하게라도 내 주변에 있는 거, 방금 추천해 주신 것들도 포함해서 바로 지금부터 작게 시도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열 개 중 세 개만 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애플이 내년을 준비할 때 연말 연초에 워크샵을 항상 진행했다고 합니다. 스티브 잡스 시절의 얘기고요. 가장 중요한 열 가지 항목을 임원들에게 찾아서 워크샵 전에까지 열 가지를 세팅해 와라 라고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워크샵 시작 전에 스티브 잡스가 그 열 개를 쭉 펼쳐주고 모두가 보는 앞에서 고민을 하면서 이제 막 이렇게 일곱 개를 막 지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딱 세 가지만 남기고 우리는 내년에 또는 이번 연도부터 이 세 가지만 집중합니다 라고 공표를 전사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이건 굉장히 유명한 사례인데요. 그 이면에는 또 잡스의 본질적인 생각은 핵심 인재의 시간을 낭비하거나 또는 시간의 질을 낮추는 일 없이 어떻게 하면 이들이 전략적으로 시간을 사용할 수 있을까라는데 이렇게 도와주는데 많은 에너지를 쏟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열 가지를 가져오게 하고 그 열 가지가 우선순위라고 생각을 하게 한 것 중에서 또 세 개를 뽑는다.
맞습니다.
아, 그냥 막 백지에서 백 개를 놓고 <laughs> 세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열 개를 딱 핵심을 뽑아놓고 거기에서 더 중요한 세 가지. 아, 너무 좋네요. 그럼 이제 이거 이제 이해했어요. 이제 애플 뭐 스티브 잡스도 나왔고 <laughs> 앤디 그로브도 나왔고 우리 D기업 대표님도 나왔고 M기업 대표님도 나왔고 팀장님도 나왔는데, 지금 당장 우선순위 설정하고 어? 시간 견적하고 피드백할 수 있는 실천 방법 궁금하거든요. 이 쇼지의 핵심 아닙니까?
네.
아까 양식도 뭐 갖고 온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어떻게 해야 이 세 가지를 실천할 수 있습니까?
네, 대건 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다양한 툴을 저희가 현장에서도 항상 고민을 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적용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있었는데요. 이 성과를 지배하는 카드라는 것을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이와 굉장히 유사한 카드를 쓰는 거고요. 제가 이 쇼미더지식 오기 전에 약간 더 버전업해서 가져온 겁니다. 왼쪽 위에는 일시, 오른쪽에는 작성자 작성을 해주시고요. 또 우선순위 업무를 세 가지는 너무 작으니까 네 가지까지 작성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각 업무에 대한 왼쪽을 보시, 왼쪽부터 보시면 업무 및 예상 시간 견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성취도가 있습니다. 실제로 내가 그 일을 성취했는지 안 했는지 이 각자만의 기준이 있어야 되고요. 이십오, 오십, 칠십오, 백 퍼센트까지 총 네 개의 칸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 오른쪽에 보시면 실제로 내가 시간 견적한 것과 소요 시간이 얼마인지, 그것이 왜 달라졌는지에 대한 개별 업무에 대한 피드백을 놔둬놨고요. 그 아래에 보시면 피드백 에이에이알 란을 만들어서 분석과 해야 할 것, 하면 안 되는 것을 구성을 했습니다. 분석에는 차이와 원인은 무엇입니까? 해야 할 것은 다음번 동일한 일을 할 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또 하면 안 되는 것은 다음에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성과를 지배하는 카드 가져왔고요. 또 그 사례를 제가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네, 이 사례를 보시면 총 네 가지 업무를 김현수님께서 진행을 하셨고요. 또 이름은 실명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업무 예상 및 시간 견적에서 팀장님이 전달해 주신 내용 추가를 뭐 백 퍼센트 했다 이런 것이 있고요. 또 세 번째 항목을 보시면 비과세 업무 리스트를 최신화했다라는, 최신화하겠다라는 시간 업무에 대한 시간 견적 두 시간이 있었습니다. 실제 성취도는 이십오 퍼센트였고요. 이제 자료 찾기가 매우 어렵고 이제 출처를 꼭 확인해야 된다라는 피드백을 했습니다. 두 시간을 진행했음에도 이십오 퍼센트밖에 못했던 것에 대한 피드백을 한 것이죠. 그리고 아래에는 오늘 하루 전체 업무에 대한 총평입니다. 그래서 내일 또는 다음 주에 내가 더 어떻게 고객을 잘 도울 것인가, 일을 잘할 것인가에 대한 분석을 할 수 있는 란이고요. 여기 마찬가지로, 어, 분석에서는 전략을 생각하지 않고 먼저 실행한 것의 결과가 이제 더 저조하다라는 분석을 했고, 그래서 다음에는 레퍼런스를 찾아보고 직접 요즘 에이아이 시대 강조하고 있는데 챗지피티 활용하기, 또 하면 안 되는 것은 실행하기 전 고민하지 않기, 이런 것들을 작성을 했습니다.
어, 실제로 이게 손으로 적어보니까 되게 좋은 것 같은데 겨, 경영자 입장에서는 일단 성과를 지배하는 카드라는 이, 이 워딩 자체가 <laughs> 재미도 있으면서 부담도 좀 덜 하는 것 같은데 핵심은 그런 것 같아요.
네.
이 피드백도 그렇고 우선순위 업무도 그렇고 일단은 하면서 점점 발전해야 된다라는 그 마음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대표님들이나 경영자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무슨 뭐 피드백이야 뭐 이럴 수 있거든요. 많은 피드백을 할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피드백을 정말 자, 작게라도 해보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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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성장할 수 있는 그 피드백 고리를 만들어가는 거고, 피드백은 근육이기 때문에 그 근육을 좀 기다려줄 수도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아, 실행하기 전에 고민하지 않는 것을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도 날것으로 있는 그대로 쓸 수 있는 거, 이 양식의 좋은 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간단하네요. 에이포 용지 한 장에.
네, 맞습니다.
보통 주기가 어떻게 됩니까?
이것은 보통 제가 현장에서는 일 단위 주기로 권장드리고 있고, 주 단위 주기도 이거에 대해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다만 주 단위 주기로 갈 경우에 대부분의 구성원들이 시간 견적을 잘 못 내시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덩어리가 너무 크다, 그래서 덩어리를 쪼개서 시간 견적을 낼 수 있을 때까지 업무를 한번 쪼개고 진행을 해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김현수님의 직접 진짜 사례를 이야기해 주신 것 같습니다. 김대건 대표님께서 감사합니다. 이 양식도 같이 올라올 텐데 이 양식도 올려주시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본인, 저부터 써봐야겠습니다. 맞습니다. 대표님과 경영, 리더분들이 먼저 쓰셔야 이게 우리 회사에 확산이 될 수 있습니다. 모범을 대해 주셔야 되는데 손으로 적어보고 이걸 어디에 보관해서 피드백 고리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피드백 고리, 피드백에 그 쌓여가는 것은 어디에다 좀 쌓아가면 좋을까요?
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네요.
네, 이 피드백을 사실 오프라인으로 작성을 하다 보면 종이가 계속 쌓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또 현장에서 이걸 한 달 이상 진행했던 분들에게 권장드리는 것은 하루에 이 분석 부분에 대한 나의 한 문장, 한 문장을 계속 축적시켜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본인의 뭐 카카오톡이라든지 또는 네이버 블로그에서 게시글이라든지 이런 본인이 적용할 수 있는 성장을 위한 채널에 그것을 계속 쌓아두시면 한 달 뒤에는 내, 내가 발견한 많은 지식 위에서 일하고 있는 또 다른 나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또 리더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이 성장을 지배하는 카드를 한번 작은 성공 경험 이후에 구성원들이 써보게 하시고, 또 구성원들에게 지난주에 있었던 피드백에서 좋은 사례 뭐 세 가지 있나요? 또는 저에게 나눠주실 어, 본인의 성과를 지배하는 카드에서 피드백 한 가지를 나눠주신다면 어떤 걸 나눠주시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사실 원온원 할 때도 사용할 수 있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오, 이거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네요. 역시.
맞습니다.
그 오늘 나왔던 그 현대 경영학의 아버지 피터 드러커가 지식 근로자의 유일하고도 확실한 학습 방법은 피드백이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 피드백의 분석 한 줄이라도, 분석 한 줄이라도 나의 어딘가에 기록을 해놓으면 그게 내 것이 되고 쌓여간다라는 의미인 것 같고, 그 위에서 일을 또 할 수 있다라는 측면인 것 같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음. 네.
일단 손으로 쓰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손으로 써야 이게 눈에 보이고 같이 나눌 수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을 내 것으로 해석하고 한 달 정도 지나면 쌓아간다.
음.
뭐 이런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유튜브 채팅창에는 안상준 우리 연구원님이 쇼지의 핵심 내일, <laughs> 내일 출연하시는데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수아 회원님께서 피드백은 에이에이알 맞습니다. 피드백은 에이에이알 방법론 아주 좋습니다. 가인지에서 엄청 강조하고 있는 거죠.
음.
또 어떻게 기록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까?
네, 이제 현장에서 이것까지 적용을 하다 보면 이것도 귀찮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 이 경우에는 잘하고 싶은 분들은 되게 잘 쓰시는데 또 아, 이것도 귀찮아요 연구원님 하시는 경우에는 그냥 주간 업무 보고, 주간 업무 보고나 일일 업무 보고 하실 때 출근하시기 전에 쓰는 거기서 괄호치고 시간만 <laughs> 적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도 얻고자 하는 것이라는 것으로 출근 전에 이렇게 세팅을 하는데요. 어, 어떤 일을 몇 시까지 완료하겠다, 또는 몇 시부터 몇 시 사이에 이 업무를 하겠다, 몇 개의 게시글을 업로드하겠다, 이런 숫자가 계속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코칭을 할 때는, 또 현장에서 적용을 할 때는 이렇게 온라인으로 쓰시는 분들도 숫자를 넣어서 작성을 해라라고 말씀드립니다. 데드라인이 몇 시까지이든지, 아니면 게시글 몇 개를 올리든지, 고객에게 콜드 메일 몇 개를 보낸다라는 건지, 아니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업무에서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릴 건지에 대한 이 숫자를 넣어서 피드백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온라인에서도 하는 것도 되게 의미 있고 업무 보고 뭐 일일 업무 보고 주간 업무 보고 때도 기록할 수 있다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